안녕하십니까. 주식살롱 하창봉입니다. 아마 23년도 또는 24년도를 준비하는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전기차가 안 팔린다, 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보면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떤 데이터는 보고 하는 말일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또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지 불편한데 누가 전기차를 타, 충전 인프라도 없는데 주행거리도 그렇고 불편하다 그렇게 하는데, 사실 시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화라는 게 있죠. 그래서 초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다시피 먼저 이제 가장 걸리는 부분이 좀 비싸다는 거 있을 수가 있고, 또 충전도 불편할 수가 있고, 또 사고 발생에 대한 위험이라든지 아니면은 보조금을 축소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은 좀 주춤합니다만은 주식시장에서만큼은 대부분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범용적인 소비가 될 때는 이미 그 시장은 성숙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주가는 가장 많이 올라갈 때가 성장기 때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23년도 하반기 들어서 가장 시장에서 전기차가 팔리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정말 걸을까, 아니면 앞으로 어떤 트리거가 있으면 또 이런 게 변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생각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그래서 제가 자료를 한번 좀 봤는데 제가 설명한 건 아니고요. 네, 미래에셋증권과 시카고 에너지 연구정책연구소에서 자료인데 지금부터 같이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마 끄떡끄떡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된 이유가 조금 굵은색이 주된 이유고, 아니면 두 번째가 부차적인 이유가 되겠죠. 이유가 뭐 한 가지만 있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용을 딱 보면 실제적으로 비싸다가 일단 가장 큽니다. 비싸다가 전체 비중이 한 80% 정도가 되는데 구매하지 않는 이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같은 막대 그래프 내에서도 약간 1차적으로, 그러니까 비싼 게 첫 번째가 비싸서 안 살 거냐가 제일 높으면 60%가 넘죠. 그러면 아, 일단 전기차는 여전히 비싸구나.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그럼 전기차 가격이 내려가면 되겠네요. 일단 그 생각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만드는 입장에서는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GM도 마찬가지고 배터리 가격을 내리면 되겠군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가 충전 인프라 부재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느낄 겁니다. 그렇지, 우리 주유소 같은 경우는 지나다 보면 뭐 그냥 다 있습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근데 미국은 조금 다르죠. <laughs> 저는 뭐 미국을 많이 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미국이나 저기 텍사스 같은 서부나 이렇게 뉴욕은 다르겠지만은 보면 우리 한국처럼 이렇게 쪼밀쪼밀하게 주유소가 있진 않겠죠. 한참 가다가 있고 그러겠죠. 그래서 충전 인프라가 부재한 것도 약간 전체 비중에서 80% 육박하는데 절반 정도가 넘는 게 그래도 주유소 어떻게 보면 이제 전기차니까 충전소가 되겠죠. 네, 충전소가 그것도 이유였으면 좋습니다. 그럼 1번, 2번 자체가 대부분이 일단 비싸고 충전 인프라가 부재하다. 그러면 이제 뭐 거꾸로 놓고 보면 나중에 전기차 가격 내려드리고 <laughs> 충전 인프라 많이 달면 사시겠군요. 또 좀 봅시다. 자, 배터리에 대한 우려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여기는 제가 판단할 때는 안전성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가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도 처음에 스마트폰이 나올 때는 부풀림 현상도 많았어요. 그쵸? 지금은 이제 일체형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갤럭시 폴드 4인데 뭐 꼭 뭐 기종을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요즘에 나오는 스마트폰은 전부 다 일체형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 5년 전이, 5년 조금 더 나았을까요? 탈착형이 있어가지고 뒤에서 넣고 빼고 했죠. 갖고 다니면서. 그때만 해도 부풀림 현상이 있었어요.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1년 쓰면 충방전도 잘 됐죠. 그러면 전기차 배터리는 이거보다 더 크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우려는 아마 폭발 위험도 있을 거고, 또 하나가 방전되는 거, 그쵸? 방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주말에만 차를 타시는 분이에요. 주말에만. 주중에는 그냥 지하철 타고 다니시고, 보통 그러신 분들 많단 말이에요. 매일 뭐 자동차를 운행하지 않으신 분도 많지 않아요? 그러면 배터리라는 게 가만히 차를 안 돌리면 자연스럽게 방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아마 우려를 하실 거예요. 특히나 또 겨울 같은 날, 추울 때, 뭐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 이야기 가지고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캠핑을 갔어요. 겨울에 <laughs> 캠핑을 갔는데, 그쵸? 예, 캠핑을 갔다고 해요. 이제 뭐 바닷가나 산속에 전기차를 틀고 캠핑을 가서 하룻밤 이제 야영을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이제 <laughs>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예를 든 거예요. 배터리가 방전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또 하나 네 번째가, 제가 보니까 딱 네 번째 같은데, 네 번째가 보게 되면 이제 충전이죠. 뭐 주유소 같은 경우 우리 아시겠지만은 그냥 뭐 차가 물론 주유소 좀 막히는 것도 있겠지만은 특별한 경우 아니라면 주유소 들어가서 나오는데 어지간해서는 30분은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워낙 우리나라가 주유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거 있겠지만은, 근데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충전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급속이든 완성이든, 그래서 이런 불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전기차를 구매하지 않는 이유라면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인사이트, 이제 뒤집어야겠죠. 어떻게 내가 그러니까 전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현대차의 아너라면, 테슬라의 아너라면, 아니면은 GM이나 포드나 BMW나 벤츠의 사장님이라면 우리가 전기차를 만들 건데 어떻게 해야 소비자들의 니즈를 덮을 수 있을까? 다시 보시죠. 항상 솔루션은 문제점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비싼 가격, 그러면 싸게 만들면 되죠.
자, 두 번째, 충전 인프라 부재. 이거는 어쨌든 infrastructure 때문에 정부의 정책과 함께 정책 패러다임 변화로 갈 겁니다. 배터리에 대한 우려는 기술 개발이 필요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충전 시간 같은 경우는 배터리와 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생각보다 전기차를 구매하지 않는 이유는 어떻게 보게 되면 약간의 선입견이 많고 아직까지 나와 있는 전기차 현재 제도 자체가 약간은 초기 시장에서 그런 거죠. 그럼 그 초기 시장 구매하지 않는 이유에 비싼 가격을 엎어줄 수 있는 게 바로 보조금 정책입니다. 근데 23년도, 24년도 그리고 23년도에 미국의 이제 IRA 법안이라는 것 자체가 본격 시행이 되면서 전기차가 비싸다는 것 자체를 눌러줬죠. 미국 차 같은 경우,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같은 경우는 대당 7,500달러죠. 우리 돈으로 치면 대략 1,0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1,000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대략 그 가격을 6만 달러 정도로 맞췄으면은 5만 달러 이하로 내려가겠죠. 그러면 한 하루 계산하면 한 6천만 원 이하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근데 그 관련해서 상반기 때는 상당히 전기차가 많이 나갔는데 어느 정도 이제 어떤 이슈가 나오냐면 하반기에 미국에서 전기차도 안 팔렸어요. 그러면 그 미국의 전기차가, 테슬라의 전기차가 실제적으로 보조금을 지급을 안 했느냐? 아니죠. IRA 법안과 차 대당 7,500달러죠. <laughs> 말이 헷갈리는데 그거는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그냥 2024년도에 바이든과 트럼프는 모르죠. 아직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미국의 대선이 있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IRA 법안, 아무리 바이든 2030년까지 전기차를 50%까지 한다고 했습니다만 하나의 정책 공약인데 사실 실제적으로는 지금 자료를 보시면 보조금 정책은 시간을 갖고 글로벌적으로 다 축소를 하는 겁니다. 미국이 유독 IRA 법안을 내세우면서 보조금 정책을 강화했을 뿐이죠. 이 자료는 22년도 자료입니다. 조금 지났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를 보조금을 주는 것 자체가 지역마다 다릅니다. 서울시는 다르고 지방마다 다 다른데 핵심은 뭐냐 하면은 계속적으로 줄여든다는 겁니다. 중국도 원래 오래 줄였다가 조금 다시 일부 살려둔 거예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비싼 가격, 이제 충전 보조금 안 주면 안 산대. 그거는 이미 현실적으로 글로벌의 흐름 같은 경우는 24년도, 5년도 해가 가면 갈수록 보조금 정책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실제적으로 보조금이란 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먼저 보게 되면 초기 시장에서 어떤 정책적인 관점으로 들어가는 게 보조금입니다. 우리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보조금이 들어가는 데가 어디에 많냐 하면 이건 약간 주식과는 좀 다른 이야기인데 우리가 스타트업 기업들, 그렇죠? 그럼 정부에서 뭐 어떤 스타트업 기업들 창업한다든지 아니면은 국가에서 뭐 바이오 클러스터, 뭐 반도체 클러스터 그런데 입점하면 뭐 서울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요? 저기 판교 같은 데 들어갈 때 보면 중소기업들 3년 동안 뭐 세액공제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또 법인세 감면해준다든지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정부 정책에서 실제적으로 보조금 제도를 쓰거든요. 태양광도 마찬가지고 풍력도 마찬가지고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친환경이라는 큰 것들에서는. 근데 그것 자체가 더 이상 보조금이 주지 않아도 될 정도 생각하는 나름대로의 단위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침투율 자체가 10%가 넘어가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잠깐 같이 보시면 23년도 기준으로 BEV 침투율, 우리가 말하는 전기차, 순수 전기차 포함해서 하이브리드 카 포함해서 침투율이 글로벌 기준으로는 10%가 넘어갔죠. 중국은 이미 두 자릿수 훨씬 넘었고요. 영유럽도 마찬가지. 미국은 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조금 봤던 막연하게 보조금 정책가 폐지되면 전기차가 안 팔린다는 생각은 생각보다 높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몹시 앞서가는 거고, 첫 번째 이야기에서 나왔던 구매하지 않는 이유는 실제적으로 초기 시장에서는 전기차가 내연기관보다 비싸게 팝니다. 그렇죠? 똑같은 벤츠 S클래스를 만약 1억 5천에 판다면 벤츠 S클래스를 예를 들어서 전기차로 만들면 비싸게 팝니다. 1억 5천이 아니라 2억 정도는 받겠죠. 근데 그거 자체가 어느 정도 갖춰지게 되면 전기차가 비싼 것도 있는데 내연기관도 같이 올라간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결과적으로 전기차 가격은 초반에 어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존의 동급의 내연기관차보다는 비쌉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소나타가 있고 소나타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렉서스가 있고 렉서스 하이브리드가 있죠. 당연히 하이브리드 글자가 들어가면 비싼 거예요. 근데 그 비싼 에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타는 이유는 유지비 때문이죠. 아니면 사실 뭐 자동차를 사면서 제가 이런 말하면 좀 그렇습니다만은 누가 환경을 보고 타겠습니까? 그냥 유지비 때문이 좀 크거든요. 사실은 제가 판단할 때는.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종국에는 저는 전기차 가격하고 이 내연기관 차는 격차를 좁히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전기차 가격이 더 이상 오르지 않는 것도 있겠지만은 결정적으로 내연기관의 차, 우리가 말하는 휘발유차를 말하는 겁니다. 휘발유차의 가격 자체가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요즘에는 자동차 하나 나오면 뭐 5천만 원, 6천만 원 전후잖아요. 그 관점을 한번 보신다면 아까 살펴봤던 요거 보조금 정책 변화, IRA 변화, 바이든 트럼프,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큰 대세적인 흐름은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야기를 한번 보게 되면 요 배터리 장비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할까요? 실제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 침투율이 10%가 안 된단 말이에요. 미국은 51개, 50개의 주가 있죠. 그래서 가장 미국에서 이제 보게 되면 가장 그 의무주로 미국은 각 주마다 그래서 연방법원이라 그래요. 연방주잖아요. USA의 약자가 United of States의 약자잖아요. 미국은 미합중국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각 주마다 법이 다르죠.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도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이건 2019년도에 나왔던 법안인데 지금도 진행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전체적으로 자동차의 50% 이상이 친환경차로 팔 수밖에 없고 지금 글로벌 미국 기준으로 가장 많은 전기차 공장이 들어가는 곳이 바로 텍사스, 일리노이, 조지아 쪽입니다. 여기가 전부 다 한때는 트럼프 공화당의 텃밭이었지만은 이 조지아라든지 텍사스라든지 이쪽의 사람들이 대부분 바이든을 지명을 했었고 지금 미국을 놓고 보면 앞뒤가 맞질 않죠. 자, 그런 과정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텍사스도 그리고 조지아, 일리노이나 이쪽 같은 경우는 과거 4년 전 보게 보이는 의무 판매 대수가 엄청 작습니다. 근데 물론 주 법원에서 그건 왜 그러냐면 이쪽 같은 경우는 워낙 우리가 러스트벨트라고 이야기를 했죠. 대표적인 미국의 공업지대입니다. 캘리포니아나 이런 지역 같은 캘리포니아 밑에 플로리다 이런 데는 대부분이 관광 휴양 도시고요. 그 관점을 놓고 보게 되면 제가 본다할 땐 텍사스나 미국의 텍사스나 오리건이나 조지아나 일리노이가 지금 이렇게 낮은, 이건 한 3년 전 자료이긴 합니다만 낮은 의무 비율을 막 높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앞으로 자동차 자체가 GM이나 포드가 텍사스라든지 이쪽에서 만들게 되면 그것 자체가 팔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 판매 비율에 따라서 미국의 전기차가 폭발적으로 비율 자체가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절대 파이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가 저희 생각이고, 미국은 아직도 10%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IRA 법안이라는 것 자체가 물론 24년도 대선에서 공화당이 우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 축소는 되겠지만은 그거는 대통령이 그냥 직권으로 야 IRA 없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 그건 또 의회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하원과 상원의 법안의 변경이기 때문에. 근데 시장은 미리 23년도 하반기에 별거 아닌 데이터를 가지고 많이 긴장하는 것 같은데 그 별거 아닌 데이터를 보도록 하죠. 바로 이겁니다. 이걸 보면 아, 우리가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침투율 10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이 그래프가 뭐냐 하면 막대 그래프가 글로벌 전기차의 판매 절대 대수입니다. 그러면 2023년도 이 자료는 이제 연초에 나온 자료인데요. 2023년도 기준으로는 대략 이게 100만 대니까 1000만 대 정도를 계산을 한 겁니다. 글로벌 전체 기준으로. 전체 기준. 중국이 당연히 압도적이었겠죠. 그리고 나면 올라가는 속도 자체가 그 다음 24년도가 뭐 1200만 대, 뭐 이렇게 2027년 정도가 되게 되면 한 1900만 대 정도를 전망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조금 보면 돼. 근데 시장에서는 이것보다 YOY에 집중을 하는 거죠. YOY라는 건 뭐냐면 전년 대비해서 몇 퍼센트 증가했냐 이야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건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요. 자, 이게 절대 파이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올라나 절대 판매 대수는 뭐 연간 기준으로 1000만 대 팔다가 다음에 1200만 대를 팔면 20% 증가한 거고, 그 다음에 또 200만 대를 더 팔았어요. 그럼 20%가 안 되겠죠. 이렇게 16%로 갈 거고, 그리고 300만 대를 더 팔았습니다. 그러면 또 떨어지겠죠. 그래서 고도 성장기 관점에서는 YOY라 그래가지고 증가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는 성장 속도가 멈췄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다른 한편으로 놓고 봤을 때는 증가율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만은 절대 파이가 올라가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실제적으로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격차가 좁아지게 됩니다. 좁아지는 관점에서는 올라가는 게 전기차의 판매 속도는 더디지만 절대 파이는 커진다는 거죠. 그 관점에서는 전기차가 안 팔리고 팔리는 것보다 국가의 정책, 그리고 GM이나 도요타나 현대나 향후 미래 10년을 보고 투자를 한 거란 말이에요. 현대차는 <laughs> 길어지는 현대차는 이제 내연개발 R&D 부서 자체를 안 합니다. 도요타나 그렇게 전기차가 필요 없다고 말한 도요타도 전세계 자동차 1위 회사 연간 1000만 대를 판매하는 도요타도 전기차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왜 그러냐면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현재 어느 정도 23년도에서 40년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실제적으로 증가 판매 둔화 때문에 많은 이제 2차 전지나 전기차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속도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질 수 있는데, 전 이렇게 좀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을 딱 보고 한번 결론을 지어 보겠습니다. 일단 10%가 넘어섰기 때문에 더 이상 성장성에 대한 valuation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성장성이란 게 뭐냐면 지금 글로벌 기준으로 침투율이 10%, 침투율이 10%란 말은 100대 중에 10대가 내 눈에 보이면 10%인 거죠. 근데 어느 정도 어떤 신산업이든지 간에 10대 중에 한 대, 침투율이 10%가 넘으면 더 이상 성장주가 아닙니다. 고속 성장주가 아니고 안정성장으로 가는 거고, 그는 새로운 기술의 패러다임이 아니고 이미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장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럼 그때까지는, 침투율 전까지는 아까 봤던 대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YOY. 근데 침투율이 10%를 넘어가게 되면 YOY가 감소하는 것보다는 결정적으로 막대 그래프, 전체 세일즈가 커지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봤을 때 앞으로 보는 관점은 바로 이겁니다. 비싼 가격과 충전 인프라 부재, 배터리의 우려에서 가장 그러면 향후에 자동차가 많이 팔리는 속도는 뭐냐 하면 자동차의 비싼 가격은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는 왜 그러냐 하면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인 게 있기 때문에. 그럼 결정적으로는 어떻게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서는 배터리의 원가를 낮추는 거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2023년도 하반기에 유독 배터리 원가의 가격이 많이 내려간 거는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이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전기차 보급 속도를 강화하기 위해서 배터리 원가를 낮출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떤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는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게 저가 정책으로 물량으로 밀어내는 거거든요. 중국 업체에서도 실제적으로 글로벌 절대 파이는 중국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성장주가 아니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비싼 가격보다는 이제 마켓 리더의 지위를 이탈했기 때문에 테슬라 23년도 정책을 보게 되면 오히려 충전 인프라, 자율주행, 구독 경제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전기차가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는 결정적으로는 제너럴 모터스나 포드나 폭스바겐이나 일본의 도요타나 한국의 현기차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냐의 문제고, 그 내놓은 속도에 따라서 비싼 가격인 것 자체는 소비자 인식이 되는 겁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판단할 땐 그렇습니다. 현재까지는 우리가 선택의 폭이 많지 않았어요. 이미 나와 있는 전기차가 많지 않고 주요 메이저 테슬라, 중국산은 싫고, 근데 벤츠나 BMW, 아우디를 타고 싶은데 너무 비싼 거죠. 국산 전기차를 사려고 했더니 아직까지 내 눈높이는 5천만 원, 6천만 원의 고급 세단에 맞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선택은 어쩔 수 없이 하이브리드 카로 많이 갔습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전기차 라인업 자체가 강화되고 25년 때 다양한 선택의 폭이 나오게 되면 테슬라의 판매량은 떨어질 것이고, 떨어집니다. 테슬라의 판매량은 떨어지고 보다 좋은 성능의 이쁜 디자인에 많은 인프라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약간 25년 전후를 본격적으로 전기차가 침투율 자체는 이제 의미가 없고 본격화된 양상으로 보고 있는 거고, 만약에 전기차를 투자하시는 분이나 배터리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1년, 2년의 배터리 원가의 변화라든지 이런 거 또는 수요 둔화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조금 긴 호흡으로 앞으로 짧게는 3년, 25년 정도, 길게는 한 7년 정도, 2030년 정도를 생각해서 보신다면 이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는 되게 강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첨언을 하자면 한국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중국의 LFP 배터리가 아닙니다. 그거는 물량 게임에서 할 수가 없는 게임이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한국이 그동안 보였던 산업 같은 경우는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산 반도체 원료를 수입 가공해서 미세화 공정이라는 걸 만들어서 고부가가치의 낸드 플래시나 HBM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한국의 배터리 산업의 선택은 결정적으로 싼 원료를 사서 그것을 싸게 파는 배터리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보여줬던 경제 구조 그대로 NCM 811이든 4680 배터리든 고부가가치 배터리를 하면서 절대 파이는 작지만은 개수는 적게 팔려도 마진율이 높은 산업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관점을 보신다면 아마 지금 아직까지는 데이터가 잡히지 않겠지만은 시장에서 지나치게 침투율 하락과 중국산 저가 배터리, 배터리 주요 소재 가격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앞으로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는 데이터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절대 파이가 커지는 쪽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신다면 여러분들이 긴 호흡으로 이쪽 산업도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겠습니다. 조금 길었나요? 그래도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